자, 한 번에 500kg까지 운반할 수 있는 승강기가 있는데요. 무게가 50kg인 사람이 한 개의 무게가 25kg인 상자를 여러 개 실어서 운반하려고 한다. 상자는 최대 몇 개까지 운반할 수 있는지 구하라 그랬어요. 자, 그럼 여기서 상자 한 번에 운반할 수 있는 상자의 개수를 x라고 놓으면 일단 사람이 상자를 들고 타는 거니까 사람의 무게에다가 상자 하나의 무게가 25kg인데 x개니까 25x를 더한 것은 500kg까지 운반할 수 있으니까 이 무게는 500kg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자, 그럼 상수 2항에서 뺄게요. 그럼 25x는 450보다 작거나 같고요. 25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지 않지요. 그래서 나누면 자, 450 나누기 25는 한 번 빼면 200, 8을 곱하면 200이 되겠죠? 그래서 x는 18보다 작거나 같다. 따라서 최대 18개까지 운반할 수 있습니다. 자, 윗변의 길이가 4cm, 아랫변의 길이가 xcm, 높이가 6인 사다리꼴의 넓이가 36 이상이다 그랬어요. 자, 그럼 사다리꼴의 넓이 구하는 식은 2분의 1 곱하기 윗변과 아랫변을 더하고 거기에 높이를 곱한 것은 36 이상이다라는 것은 크거나 같다는 거죠. 36보다 크거나 같다. 자, 여기서 먼저 약분할게요. 3이 돼요. 자, 그럼 3배에 4 더하기 x는 36보다 크거나 같다. 자, 3을 분배해서 빼도 되고요. 양변을 3으로 다시 나눠도 돼요. 먼저. 자, 그럼 나누면 4 더하기 x는 12보다 크거나 같다. 자, 상수 2항에서 빼야 되겠죠? 그래서 x는 8보다 크거나 같다. 즉, 아랫변의 길이는 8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 자, 장미 한 송이를 사는데요. 집 앞에서 편하게 사면 1,500원이고요. 도매시장을 가면 1,000원이에요. 그럼 도매시장에 가서 싸게 살 수도 있는데 오히려 도매시장을 가기 위해서는 왕복 택시비가 들어가요. 자, 그러면 장미 몇 송이를 살 경우 도매시장에 가는 것이 유리하냐? 자, 우리가 꽃을 사기 위해서 가는데 유리하다라는 것은 더 가격이 책정이 낮다는 이야기죠. 자, 그러면 집 앞에서 사는 것이 도매시장 가는 것보다 가격이 더 커야 되겠죠? 자, 집 앞에서는 교통비는 안 들어요. 그래서 1500x는 도매시장에 가면 꽃값이 싸요. 1000원. 그런데 교통비가 들어가니까 왕복 교통비를 더 해줘야 되고 이것이 집 앞에서 산 거보다 작아야 한다. 자, 그럼 x 이쪽으로 이항해서 뺄게요. 그러면 500x는 2200보다 크다. 양변을 500으로 일단 100으로 나눠주면은 5x는 22보다 크다. 따라서 x는 5분의 22보다 큰데요. 자, 송이로 물어봤으니까 이것을 대분수로 고쳐주면 4와 5분의 2가 돼요. 자, 그럼 x는 4와 5분의 2보다 커야 되고 장미는 자연수로 나타내야 하니까 4와 5분의 2보다 큰 자연수 중에 가장 작은 것은 5가 되겠죠. 따라서 5송이 이상을 사야 도매시장을 가서 사는 게 유리합니다.